이번에는 다이어트용 초고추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이 사과식초 청정원 건데 굉장히 성분이 좋아요. 사과만 들어있고요. 설탕이 안 들어있습니다. 이 고추장은 할머니가 만들어줘서 한번 먹어볼 거고요. 자, 마늘 넣을 겁니다. 마늘을 한 3분의 1 이 정도 넣고요. 이건 2스푼 넣을 건데 나중에 넣을게요. 식초는 제가 새콤한 걸 좋아하니까 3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너무 많이 넣은 것 같네요. 마늘다. 그리고 고추장은 2스푼 넣을게요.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한번 맛을 봐볼게요. 음! 음! 대박! 진짜, 진짜 생각하는 딱 초고추장 맛이에요. 어떻게 이러지? 완성됐습니다. 여러분도 따라하시고 살 빼면서 즐겁게 초고추장 맛 먹어요. 안녕. 오늘 저녁은 양상추 샐러드에 아침에 먹었던 거랑 어제 산 순두부를 먹겠습니다. 네, 아까 만든 고추장을 이렇게 뿌려서 먹을게요. 맛있겠죠?